요즘에 계속 택시를 제가 많이 타는데 탈 때마다 아, 뭐, 뭐 굉장히 적나라하게 욕설도
음.
음,
많이 하시고 그만큼의 사람이 오지 않는데 대전천에서나 해라.
음.
왜 이백만 명이라는데?
가사 부르고 아이 뭐 그 정도 그분들은 계속 다니시는 분들이잖아요.
<laughs> 예.
네. 어쨌든 차가 막히니까 다른 길로 이렇게 우회해서 택 기사 그러니까 손님이 타면 우회해서 다닐 거 아니에요.
음. 음.
아무리 설명을 해도 손님 입장에서는 왜 자꾸 돌아가냐 이러면서 막 비용이 많이 나왔다고 막 욕하시고 막 이러니까 너무 괴로우신 거예요.
음.
대전도 이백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백만?
음.
에딘버러의 그 축제 때 가보면 정말 떠밀려 다녀요. 여기가 한 삼 주 정도 페스티벌을 하는데 저녁에는 군악대 행사, 에딘버러 캐슬, 여기 성우에서 아예 공연장을 만들어서 몇천 명이 관람을 한단 말이에요.
음. 음.
밤마다 불꽃놀이하고. 그런데도 거기가 티켓이 몇 장이 팔리냐면 삼 주간 이백육십만 장 팔렸단 말이에요.
와,
작년에.
음.
그런데 우리 대전은
근데 이백, 삼 주간 이백육십만 장인데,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이 가서 공연을 몇 편을 보냐면 적게는 세 편에서 열 편을 본단 말이에요.
음.
그럼 이백육십만 장에 나누기 삼만 해도
어, 그쵸, 그쵸.
음.
음, 음, 음,
백만이 안 되는 거예요. 거기 와 있는 사람이.
음. 음.
음. 음.
근데 대전이 이백만이라고? 그, 아, 이거 놀라운데?
아, 그쵸.
음식점, 호프집 이런 데 자리가 없어요. 사람이 많으니까.
음,
근데 그거 제외한 분들, 뭐 그릇집, 중앙시장만 가도 뭐 그릇집도
음.
음.
있고 옷가게도 있고 뭐 이런 분들은 어 죽을 맛인 거야.
한복집, 약, 예.
사람만 오지게 많고 장사는 안 되고. 지, 지하상가는 의원님하고 같이 우리 조사했잖아.
그쵸, 그쵸. 예. 쓰레기,
가면 지하상가 가면은 사람은 많은데 손님이 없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우니까 걸로 지나다니고 해서 화장실 막
그냥 쉬러, 쉬러 내려온 거야.
쓰레기 버리고.
넘치고 막 이러는데 자기들 가게로 나눈다는 거지.
예.
음,
음.
그러니까 원래 원도심 활성화가 목적이라고 하는데 사람은 그래도 꽤 와. 가수 부르고 같이 거기서 놀아.
음.
근데 원도심 활성화가 됐냐고. 그래서 사람 수 세는 거 이거는 좀 뭔가 문제가 진짜 심각해.